설명을 하세요.
설명 나도 사실 모르겠어. 그냥
그냥 아! 그냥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다
저 비즈 공예하려고 비즈를 샀어요. 동, 동대문에서 사왔어요. 동대문 배송 엄청 빨라.
진짜?
어, 거의 다음날?
오, 대박. 꺼내?
얍.
이런 거 예쁘다.
어, 오, 이거 검은색은 있어. <laughs> 저희는 밥을 먹고 왔, 왔고요.
맞고요. 오,
비즈를 다시 시작해볼게요.
어떻게 할까요?
저희는 티엠아이지만 밥으로 트러플 오일 계란 짜파게티를 먹었어요.
트러플 오일 짜파게티. 그러고 이제 아, 어떻게 만들지? 또 고뇌의 시간.
음,
뭐가 제일 예뻐? 까? 예쁠까? 예쁘지? 다 예쁘지?
음. 나는 약간
너도 이거 참고해.
이거 아니면 이게 괜찮은 것 같아.
그거? 오케이.
저, 저, 저 색깔을 만족시켜줄 비즈가 있을까? <laughs> 아, 거기 있어?
여기. 아니, 모르겠어.
아, 약간 이 색깔 괜찮은데 너무 좀 두꺼워가지고.
응. 어, 어, 아쉬워.
그치?
얘도 예쁘고.
근데 의외로 이 색깔도 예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 베이비 핑크.
응. 약간, 약간 주주공주, 주주 막 미미월드 <laughs> 그런 거 나올 것.
주주공. 이거 끊어지는 건 아니겠지?
이거?
응.
에이.
응.
다 끊어주면 비즈 탕탕탕탕. <laughs> 몇 개인지 세가면서 해야 돼.
여기, 여기 칸막이 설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아, 내가 서서 졸았다는 얘기 해줬나?
아니?
아, 나, 내가 어제,
응.
어제 두 과목 보느라고 밤을 샜단 말이야.
응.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 그날 그리고 어제, 어제 가로수길에 픽업하러 간 거였거든. 너무 피곤한 상태로 가로수길까지 이제 픽업하고 나니까 진짜 너무 피곤한 거야.
저, 어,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너무 피곤해가지고 심지어 어제 더웠잖아.
어, 어,
땀 막 주르륵 흘리면서 집에 가려고 지하철을 탔어.
응,
근데 지하철을 탔는데 이제 또 그때가 퇴근 시간이랑 겹쳐져가지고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서서 이렇게 손잡이 잡고 있었다?
응, 어,
음, 사람이 절대 서서 있으면 이제 다리에도 힘이 들고 이제 어쨌든 몸을 지탱해서 서 있어야 되니까 절대 졸 수 없다고 생각했어.
응, 응, 응,
근데 내가 서서 이러- 이러고 있다가 앞- 머리를 이렇게 꾸벅꾸벅 하다가 이렇게 존 거야.
응.
이렇게 잔 거야. 그러다가 너무 놀라서 이렇게 약간 경련 일으키듯 그러고 일어났어.
와,
그래서 집에 와서 난 찬물로 샤워하고
또 공부했어?
아니 잤어. 자, 자, 아 공부는 내일 아침 학교 가면서 해야겠다 하고 자고 <laughs> 오늘 그런 파란만장한 스토리가 있었지.
미쳤어. 와, 미쳤다.
저 알람을 세 개나 맞췄는데 어떻게 그걸 못 들을 수가 있지?
그러면 오늘 시험 본 거는 아침에 학교 오면서 공부한 거야?
응. 어, 근데 나름 그래도 잘 본 것 같아.
잘 봤어?
어, 느낌이 좋아.
아, 미쳤어.
아,
대박이다. 와.
그래서 학교가 근데 너무 머니까 너무 힘들어.
그니까 어떻게 두 시간이나 걸리냐?
그러니까. 아니, 내가 택시, 내가 택시 그것도 아침에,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택시로 한 번에 학교까지 가려고 찾아봤다?
응.
한 시간 사십 분이나 걸리면서 육만 얼마가 나온 거야.
엄청
그래서 아, 안 되겠다 하고 바로 껐지, 그건. <laughs> 한 시간 사십 분인데 육만 얼마야.
미쳤다. 어? 대박. 육만 원? 한 시간 사십 분. 그냥 거리가 멀구나.
응.
대박이다.
그리고 약간 인천에서 이제 서울 가는 거니까 요금이 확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 거기 넘어가니까.
응.
이거 써야지. 이따가. 음, 이거 썼어. 야, 웽. 어, 갑자기 괜찮다.
그지? 응, 괜찮은데? 어, 거기 중간에 약간 이런 거 하, 넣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
오, 오. 여기 있는 거 넣으려고.
아, 오케이.
이거, 이거.
<laughs> 성근데 이거, 어, 이거 가운데 나오게?
어, 예쁘지?
아,
아니면 꽃, 꽃 이렇게 막 구해가지고.
아 너무.
이렇게 많은 것 중에서 이거.
이거,
아니, 아니, 근데 있잖아.
음.
어디, 어디 낄까? 여기 있다 할까? 완전 귀엽겠지?
어. 새끼, 새끼에다가.
새끼, 이 새끼야.
아, 응.
그치? 아, 고민돼. 아니, 근데 있잖아. 너가 준 반지 여기 있는데
아, 어. 어, 그 사이즈.
약간 뭐, 큰데 여기다가 하면 괜찮아.
그지? 아. 아, 근데 원래 이거 네 번째에다가 해야 예쁜데.
그니까. 아, 근데 언니가 결혼 반지 같은
아, 나도 사면서 그런 생각하긴. 근데, 근데 진짜 예뻐.
그치?
어.
여기다가 끼면 결혼 반지잖아.
어, 맞아, 맞아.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근데 예쁘다.
근데 완전 예뻐.
어. 다행이고.
완전 예뻐.
엄지손가락에는 안 들어가?
어.
아.
아, 또 여긴 안 들어가요.
아.
여기도 좀, 좀 이상해. 뭔가 여기는 좀 뜬금없어.
아, 맞아, 맞아. 음.
이게 딱 있어가지고.
아.
여기 조금 딱.
아, 진짜 사이즈를.
아니, 근데 사이즈가 다르다. 반지마다.
그지?
응.
어.
여기 완전 커, 여기는.
헐, 진짜?
어, 여기 딱 껴야 되는데.
나도 그, 나도 그 체인이잖아.
이만한. 응.
나는 근데 여기가, 여기보다 훨씬 넓어가지고, 어.
어, 아, 뼈?
그래서 나도 여기 때는 딱 맞는데, 여기 들어가면 나도 헐렁거려.
응. 빠질 일은 없겠다.
어. <laughs> 여기 걸쳐져서 빠질리는.
<laughs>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놨더니 언니가 진짜 결혼 반지 같다 그랬다고.
아, 진짜네.
여기다가 이렇게 해놨거든.
프로포즈 받은 것 같다.
아, 너무 웃겨.
아, 결혼 반지다.
그니까. 너무 마음에 듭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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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근데 길이를 잘 모르겠어. 일단 해보자.
응.
일단 저는 꽃을 해보겠습니다.
어, 꽃?
예.
오, 무슨 색으로 하게? 어,
지금 베이지 여기 있거든요.
어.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만 찾으면 돼. 이거, 이거 약봉지네.
아, 그러네. 진짜 약봉지네.
어, 이거 뜯어도 돼?
응.
오케이.
딱 flex 할 때 기분은 좋다. 어.
근데 이제 다음에 통장 보면은 어, 내가 이러려고 돈 벌었지.
어, 허무? 어.
어?
뭔가 하나 날았는데?
날라왔는데? 뭐지?
초록색 하나 날랐는데?
나 맞았어, 손가락이야.
아, 진짜?
없, 없어. 항마 찾아온다 실시. 아니야, 아니야.
그거 너무 찔끔해서 안 보여.
아, 진짜.
하나가 그냥 눈앞에서 사라졌어.
<laughs> 근데 난가했는데 이게 너의 손이 뭔가 허전한 거야. 뭔가 잡고 있었는데 없어져.
어. 아, 이거 넣을 때도 조심히 넣어야겠네.
넣었는데 날라갔어?
어. 이게 바람에 날리는 게 아니라 내 손가락이 날리네.
개웃겨. 튕긴 거야?
음.
개웃겨. 이렇, 요렇게. 아, 이렇게 해서. 근데, 근데 이거를
이거를 이제 이, 이거를 여기에다 집어넣어야 된다는 거지. 넣어서 빼야 된다는 거지.
어떻게?
봐봐.
응.
여기 있는 거를
여기? 여기 사이?
여기.
잠깐만.
여기에다가. 아, 이거 진짜 눈 나빠서 잘 못하겠다. 뺐어.
그 다음에?
하고
빼고.
여기에다가 이제 너가 새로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야, 다 안 쏟은 게 다행이야.
근데 내가 여기 잡고 싶어.
어, 검은색이 몇 개 빠졌어.
근데 검은색 뒤진다?
<laughs> 아, 너무 웃겨.
잠깐만, 진짜. 내 소중한 비즈.
<laughs> 어떻게 하는지는 근데 대략 알았지?
아니, 뭐.
아, 몰랐어?
잠깐만.
이거, 이거,
음, 이 자식.
이거 검은색 하나만.
오!
주, 이거 진짜 집중해야 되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뭐.
너 손가락.
다 끼면 내가 다시 해볼게.
응, 응, 응. 하나, 둘, 셋, 넷, 다요. 어. 하나.
어, 이것도 끼우는 데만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네.
응, 그니까. 어우, 씨.
응.
허리 굽을 것 같아. 오, 예. 응? 된 거지? 됐는데 얘가 왜 이렇게 힘, 힘이 없지?
그, 그,
안 움직여.
그, 그.
우와, 우와. 됐긴 됐다.
그치?
응.
대략. 그리고 모양을 좀 잘 잡아줘야 돼.
와, 예쁘다.
괜찮아?
예쁜데?
어,
나 이거 조합이 괜찮다고 생각해. 그치?
어, 어, 괜찮다.
그치?
오, 음, good, good. 근데 여기 끝에 <laughs> 검은색 넣을 자리. 아, 여기에다 다 넣어야겠다. 하고 이렇게 묶어야겠다.
오, 와.
된 거 같지?
음. 음. 좋아, 좋아.
꽉 하고, 그다음에 한번 빼볼래, 지금?
응. 와, 대박. <laughs> 음.
<laughs> 너무 꽉 묶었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딱 좋아.
괜찮아? 그치? 그래.
Yes.
오, 오, 괜찮다. Cute!
Here?
Cute.
아.
어, 현아가 반지를 만들었어요. 어, 귀엽죠?
예.
Cute.
껴볼게요. 이거 해야겠다.
아우. 오, 괜찮다.
그치?
오, 지금이랑 잘 어울린다.
지금 옷이랑?
어, 약간 all black, 약간 보도.
그럼 걔는 초록, 내가 걔는 초록색 좋아하잖아.
맞아, 맞아. 초록색, 응.
걔, 어, 오, 아베크롬비도 입었었고.
응. 초록색 하고, 약간 색깔을, 또 여기에, 어, 좋은 색깔이.
초록이랑 흰색.
흰색? 오, 괜찮다.
아주 무난한.
아니, 이렇게 해서.
이거 조합, 조합 물어볼게, 이제 지금.
근데 은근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색깔이 별로 없다. 아니, 많아?
<laughs> 미쳤나봐. 농절인 줄 알았어. 되게 무서운 표정. 별로, 없, 별로 없다. 더 사야겠다. <laughs> 너무 무서워.
아, 너무 웃겨.
그만 사. 우와.
야, 또 초록색이 느낌이 다 다른 초록색.
초록색이랑 파란색을 되게 이렇게 다 종류별로.
어, 그지?
어. 어떻게 해야 될까? 어, 나 근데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지금 너무 예쁘지?
어.
<laughs> 이렇게.
나 알바할 때는 빼고 해야겠다.
어.
설거지 하다가 딱 봤는데 없어.
어, 펄이랑 사이에.
어,
어떡해? 너무 마음에 들어. 이렇게 찍어야겠다, 사진.
어, 괜찮다. 괜찮은데?
너 언제? 너가 팔목이 얇아서 다행이다.
아, 지금 했던 것만큼, 어.
야, 잠깐만, 이거 근데 있잖아. 너무 웃겨.
아, 뭔데?
뭐지? 내가 예전에 받았던 팔찌랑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니, 그 팔찌를 어디다 뒀더라?
받았어? 어, 어디서?
누가 줬어. 여행 갔다 와서 샀다고.
오.
아, 근데 어디 갔지? 아, 아, 없어졌어. 버렸나 보다.
아, 이거 충격.
아니야, 아니야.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었는데.
비슷한 느낌. 버렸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레전드.
생각해보니까 버린 것 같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거는, 그거는, 아니야, 아니야.
아, 너무 웃겨.
달라, 달라.
아,
이, 그거는 완전 컸어.
아, 그래?
주, 그 뭐라 하지?
주주? 응. 주, 뭐?
주판?
아, 주판.
그런 거 같아서.
아, 약간 이런, 이, 이 정도로 컸어?
그치?
약간 이, 이 정도인가?
어, 어. 이 정도. 그리고 뭐 약간 나무 같은 거였고. 이게 훨씬 예쁘지.
아, 버렸다는 말을 진-
걔를 괜히 말을 꺼냈네.
아, 너무 웃겨.
생각해보니까 버렸네요.
이거랑 비슷하고 있는 것 같았는데 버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너무.
이게, 이건 예뻐.
아, 예.
야, 이거 진짜 예쁘다, 근데. 진짜.
뭔가 아까 그 말 한 이후로 약간 과장된 느낌.
아니야! 너무, 너무 예뻐, 너무. 아니, 그, 너무 잘했는데?
아, 진짜 웃겨.
예뻐.
오, 어, 괜찮다.
이렇게만 해도 예뻐. 이건 뭐야. 내가 약간 감각 있다니까.
어. 어, 근데 여기 초록색 넣고 이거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네.
어, 까먹었대요.
맞아. 이걸 안 보고 했더니. Oh, don't do that. Please don't do that. 내가 혼자 해볼게, 이번엔.
오, 오케이, 오케이.
조금 어렵지만.
이거 힐링되네. 이게 근데 또 계속하면 힘든 거 아니야? <laughs> 다, 바, 바닥에 하나도 안 떨어뜨렸어.
<laughs> 어, 그치. 어, 와르르 소리가 이렇게 신경을 끌지.
와, 그니까. 무서워.
오, 드디어
네.
알록달록 완성. 아, 아, 정말 고생했어.
헐.
내 손가락.
진짜 고생했다. 대박이다. 대박이다. 맞아, 맞아. 하나 본다 했나?
응.
하루면 충분하지.
그치.
벼락, 벼락치기가 몇 년째인데.
응.
진짜 하루면 완전 충분한데.
맞아.
벼락치기 하루에 몇 감, 나 한 세 과목 해본 적 있어.
<laughs> 벼락치기 하루에 세 과목?
어, 처음 보는 거.
어. <laughs> 어!
너도, 너도?
근데 나도 이번에 공부를 안 해서 다 벼락치기야.
진짜. 응.
다 네 과목?
어머.
근데 약간 과제가 있어서 약간 안심되는 그런 거 알지?
응.
과제 있어서.
맞아, 맞아.
꾸준히 그냥 뭔가 과제 때문에 계속 봐왔어가지고.
오. 야, 근데 이거 좀 별로야.
어, 진짜? 난 괜찮, 어, 난 괜찮다고 생각해.
어, 괜찮은가? 괜찮겠지 뭐. 괜찮아.
응.
괜찮아. 너가 괜찮다며.
응.
이상하면 어떡해? 투명으로 할까? 아니, 아니.
선을 이런 투명으로 해야 되나?
음,
아, 괜, 괜찮을 것 같은데 만들고 나면? 응.
그래.
좀 아직 그렇게 그냥 나열해놔서 그런 걸 거야.
그치.
드디어 비즈끈을 자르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길 가다가 풀리면 진짜 대형사고 아니야?
와우. 올 거야. 그건 진짜 그렇다, 그거는. 크니까. 기니까.
진짜 와르르 될 것 같아.
아르르메이션.
예, 진짜 드디어 했어. 아, 괜찮지?
우와! 완전 잘했다.
왼손에서 할까, 오른손에서 할까?
여기, 여기.
여기 오른손?
응.
어. 짱짱하게 해가지고 딱 붙.
헐. 올.
울, 어, 괜찮다.
<laughs> 아, 그게, 봐봐.
울.
왜 이렇게 소리 나?
<laughs> 돌렸는데 딱 소리 나.
제가 껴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헐, 너무 잘 만들었다.
그지? 아.
뭐야? 이렇게.
와, 그렇게도 되겠다. 오.
우와!
와, 멋있다.
이 레이어드 하니까 더 이쁘네.
어. 그니까, 레이어드 하니까 예쁘다.
가왕.
엥.
<laughs>
<laughs> 이거 몇 시간 만에.
어?
<laughs> 이럴 수가.
야, 이거 빼는데 바로 끊었어. 잠깐만, 내가 도와줄게. 에? 이거 봐.
따라라. 따란, 따라라.
이 장난. 미안해. 야, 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 뺐는데
아, 이게, 이게 끊어질 운명이었나 보다. 따라라.
왜 이렇게 잘.
음, 지금 내 눈에 흐르는 게 눈물이.
<laughs> 이거는 왜 길어?
이거를 새로 해. 이거 <laughs> 약간 긴.
긴 것도 있네.
따라라라. 이거를 그 상태 그대로 여기에다 내려놔줘.
음.
어. 이거 어차피 다른 데다 다시 옮겨 껴야 돼가지고 어, 그냥 내려놔도 될 것 같아. 따라라라.
쏘리. 아니 근데 이거 진짜 그냥 뺐는데 바로 끊어지는데? 뭐야?
아, 약간 내가 근데 이거 묶을 때도 조금 불안하긴 했어.
몇 번 묶었어?
나 세 번.
근데 왜 끊어졌지?
내가
뭐지? <laughs> 어떡해?
이거를 <laughs> 반지를 해야 되나.
반지. <laughs> 아니면 여기다 하나 더 줄 끼면 힘들겠지?
이거를 그냥 다시 해야겠다. 묶는 방법을 내가 다시 찾아봐야겠어. 다시 해볼게. 저거를.
어떡해. 아니 심지어 이거 불량품인데 낀 거 아니야?
<laughs> 아, 맞아. 사실 중간에 빼고 싶었는데 잘 됐지 뭐.
그런 거지?
응.
말을 잇지 못하겠다. 진짜 충격적이야.
물 마시고 봤는데. 물 마시고 봤는데.
드디어 했는데. 이거 다 찍혔겠다.
아.
아니 진짜 이렇게 했는데.
물 마시고 이렇게 봤는데 너가 어?
어떡해, 미안해. 헐. 이럴 수가 있지? 진짜 너 거, 너 거 안, 너 거 안 껴봐야겠다.
아, 너무 웃기다. 이거 그냥 어.
재밌겠다.
아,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어떡해. 미안하다. 내가 너를 위해서 하나 만들어줄게. 내가 만들어줄게. 조금 빨라진 것 같지 않아?
그니까 끼는 게 몇 번 하니까 좀 속도가 붙네.
응. 예.
진짜, 진짜 웃프다, 웃프.
어,
아니, 진짜 너무 어이없네.
어, 괜찮다, 그거.
그래?
응. 어, 잘했다. 약간 튀어나오니까 더, 어, 괜찮다.
그치? 역시.
오, 괜찮다. 예쁘다. 오, 응.
예뻐? 헤헤.
하, 잘 묶어야겠어, 이번에는.
깨깨깨깨깨깨.
아까 묶을 때도 좀 불안하긴 했거든.
내가 도와줄까?
아, 근데 이거 어떻게 묶어야 될지 모르겠네.
아까 왜, 몇, 다 다섯 번 묶고, 나 이거 다섯 번 묶었어.
아, 진짜?
아, 이게 기니까 더 낫구나.
응. 긴, 긴 게 묶기가 쉬운 것 같아.
빠진다.
하나쯤이야. <laughs> 하나쯤.
이거 왜 안 났어?
아, 그거.
<laughs> 딱 뺐네.
어, 두 번 빠지면 진짜 세상 무너지는.
도와줄까?
아니, 아니, 아니. 이건, 어, 그 끈 기니까.
괜찮아? 음.
엥?
응.
<laughs> 이게 잘 풀리지, 왜?
그게 달, 이게 두꺼워서 그런가 봐.
아, 이게 얇고 이게 두꺼워서 그런가 보다.
그런가? 그치?
어.
그냥 이렇게 스르륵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어떡해?
방법을 찾아볼까? 한번 검색해봐 줬어.
어어어.
아, 이거 두, 두 번, 두 번 풀리면 다 이제 때려칠 거야.
잠깐만. 그냥 이거 <laughs> 이렇게 해서 써. 오, 냄새!
아, 냄새?
에.
아, 진짜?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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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땡땡, 땡땡.
땡땡.
어, 어, 어.
조심해.
와, 비즈도 붙을 뻔했네. 아.
붙었어? 어? 뭐야? 손이 붙었어?
손이 붙었.
<laughs> 미쳤나봐. 이거 순간 접착제인데? <laughs> 봐봐. 어디에?
아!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뜨거운 물 하면 손이 뜨겁게.
아, 됐다.
어머, 미쳤어.
아! <laughs> 내 땀을.
조심해야 돼. 이거 진짜 강해.
어.
아, 너 어떡해. 귀엽게. 어쩌다가.
내 두 손가락 영원히 일 년 전.
미쳤나봐. 그럴 리 없다고.
와, 이거 진짜 강하다.
그래, 이거 엄청 강해.
와,
조심해야 돼.
대박이다.
그치?
응.
와, 대박. 벌써 굳은 거 아니야?
응?
저기?
어?
네. 잘 됐다?
응, 응. 비즈에 묻어서 비즈끼리 붙어버렸어.
응?
<laughs> 어, 근데 대박이다. 굳었어. 어, 괜찮다.
그래?
응, 응. 끼! 짧게 잘라도 되겠다. 진짜 그 정도로 잘 굳었어.
열.
어, 여러분 다시 이제 진짜로 끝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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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진짜로 완성. 이게 살짝 접착제 때문에 비즈 네 개가 <laughs> 붙어버렸어.
응. 안 움직이겠네?
응. 그래도 이거는 뭐 티 안 나니까. 이게 완성됐습니다.
야오.
알록달록.
야오. 나 노랭이 할래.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이고.
<laughs>